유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뭐 재밌게 좀 들어보실 만한 그런 내용일 수도 있고, 뭐 어떤 부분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라서 로스트아크 하반기 행동 강령에 대해서 오늘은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10월입니다. 10월이 다가왔고 진짜 하반기가 시작이 되었어요. 로아에도. 지금 이제 보면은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좀 자리를 찾아가고, 그리고 유저들도 신규 컨텐츠를 적응을 하면서 시즌3에 나온 여러 가지 시스템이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를 목표로 이제 여러 가지가 굴러가고 있는 이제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아브렐슈드나 이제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클리어 해나간 어떤 그런 빈도수도 많이 이제 될 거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유저들이 성장하고 있는 그런 경향도 조금씩 이제 레벨이나 스펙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상향 평준화 돼갈 어떤 이런 하반기인데, 지금부터 여러 가지 그 재화라든지 그 다음에 성장 템포나 이런 것들을 어떤 걸 바라보고 이제 우리가 그런 조절하면 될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걸 기다리고 있어요. 뭘 기다리고 있냐면, 지금 상당히 여러 가지 이제 스펙 요소나 그다음에 재화나 이런 부분들이 물가가 만만치 않아요. 여러 가지 성장 요소들이 만만치가 않아. 지금 이제 뭐 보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물론 골드의 가치나 이런 것도 바뀌었지만 지금 5레벨 4tier 보석들이 지금 11,000골 후반대에서 한 12,000골까지 이제 슬슬 잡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물가들이 상승하고 있는 와중에 제가 여러분들께 그래서 추천드린 거는 특정 어떤 컨텐츠에 필요한 주력기 보석 레벨만 좀 갖추시고 일정 컨텐츠를 하기 위한 이제 뭐 레벨, 중간 레벨을 좀 형성을 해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너무 욕심내지 말고 컨텐츠에 대한 욕심이 되게 되게 많아도 무리하지 말고 1660 선에서 평균 어떤 레벨을 잡아두고 위아래로 좀 이렇게 배치를 해두시거나, 그 다음에 완전 뉴비 복귀분들은 1640 한두 개 정도 배치하고 겨울까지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제 지금 뭘 기다리고 있냐면 저는 6주년 라이브 방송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작년에도 아마 11월 제가 알기로는 첫째 주였나? 제가 11월 7일이었을 거예요. 작년 11월 7일에 아마 5주년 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을 거고, 이때 아마 강선이 형 플러스 3대장 시절에 이제 그 팀장님들이 다 나오셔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이제 내놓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아마 이때 되게 크게 줬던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전설 아바타 공짜로 줬었나? 아무튼 그랬었어요. 전압을 공짜로 주거나. 근데 이제 6주년 라이브가 이제 중요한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하반기에 펼쳐질 여러 가지 업데이트 현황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중요한 건 큰 게 없어요.
큰 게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우리의 성장 동향이나 이런 부분들의 변화를 줄 만한 요인들이 크게 없다고 보면 돼요. 근데 거기에 어느 정도 변화까지는 아니지만 좀 이제 안정성이나 이런 것들을 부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벤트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이 사실 이제 6주년 축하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들어온 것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때 뭐 여러 가지 뭐 쿠폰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주고, 그 다음에 뭐 좀 하반기에 불편한 여러 가지 이 그 편의성 이런 것들도 조금 이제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완전히 겨울 큰 업데이트 이전에 뭐 뭔가 쉬어갈 어떤 컨텐츠나 이런 것들도 지난번에 제가 배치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작년을 좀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이제 스펙적인 어떤 이런 요소나 이런 것들이 1620선에서 굉장히 이제 불편한 게 되게 많았고, 그 다음에 정말 폐사 구간에 좀 짙게 좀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아마 그때 당시에 아마 뭐 엘릭서라든지 뭐 무료 품질 뭐 이런 아이템들을 기반으로 뭐 전설 각인서 이제 선택 상자 아마 이거를 아마 5장인가 아마 주긴 했을 거야. 전설 각인 선택 뭐 이런 거 이제 뭐 5장씩 뭐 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그때 이제 줬었는데, 그러면서 아마 저희 그 지금 막 재련재화나 이런 것들도 지금은 뭐 몇 덩이 몇 덩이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많이 안 하잖아. 예전에는 뭐 재련재화가 9999가 있으면은 다음 이제 아이템으로 넘어가면서 또 한 개부터 9999 이렇게 모았었는데, 이런 거 이제 뭐 서버적으로 통합을 해주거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패치도 이때 굉장히 적극적으로 했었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5주년 이벤트 이후에 시련 한우마탄 이런 것들도 열어주면서 겨울까지 좀 버틸 수 있을 만한 여러 가지 중간다리 역할들을 많이 좀 해줬던, 여러 가지 편의점이나 이런 것들 좀 보완을 해줬었죠. 근데 지금도 이제 비슷한 상황이라는 거지. 지금도 이제 비슷하게 바라볼 것들이 여러 가지 성장이나 이런 부분들이 약간은 좀 빡세게 좀 두텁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선발대 분들 같은 경우도 선뜻 무언가 막 나 여기서 성장해야지 라고 하기가 굉장히 좀 빡세고, 지금 따라오시는 분들도 아마 1660쯤이 거의 마지노선일 거예요. 마지노선이다 보니까 이 뒤에 뭔가 게임의 말랑말랑한 포인트를 공략하기 위한 가장 이제 좀 필요한 구간이 어떻게 보면은 저 6주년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저때 이제 우리 유저들한테 제공될 여러 가지 뭐 부가적인 이 편의 기능이라든지 그 다음에 제공되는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설 각인서 선택 상자를 뭐 5개 줬으니까 혹시 뭐 이런 거죠. 혹시 유각 한 장 뭐 이런 거 선택 뭐 이런 거, 이제 뭐 이런 거 주면은 나쁘지 않잖아. 뭐 최근에 이제 PC방 이벤트에서도 뭐 했듯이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6주년 이벤트긴 하니까. 그리고 이제 뭐 6주년 때 주는 뭐 예를 들어서 기념 아바타부터 시작해가지고 분명히 이제 또 선물 잔뜩 해가지고 쿠폰이라는 것도 줄 거기 때문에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들어오는 추가 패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것들이 또 이제 변화가 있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저 때 한 번 이제 풀이 꺾인다고 좀 생각을 해야 되나? 그래서 좀 굉장히 이제 어려운 성장 방식을 완전히 풀어준다라기보다는 그런 것들을 살짝 발판을 삼아서 약간 숨을 좀 트이고, 숨통을 트이고, 거기서 이제 조금 성장한 이후에 뭘 기다리냐면은 연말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럼 이제 11월 한 첫째 주에 그런 방송을 하고 11월 중순쯤에 저런 이벤트들이 확 적용이 되고, 그러고 나서 한 달을 더 버티면 뭐가 오냐? 로아온 윈터가 와요. 12월 말에. 근데 로아는 제 생각도 그렇고 많은 분들도 동의하시겠지만 하반기 기다리는 게 훨씬 더 재밌긴 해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기간이 재밌다기보다는 보통은 쇼케이스가 겨울에 되게 이제 큰 변화가 많이 있어요. 겨울에. 그래서 상반기는 약간 좀 이제 원래 계획되어 있던 뭐 1년간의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지나간 어떤 그런 느낌인데 겨울에 큰 게 많이 나와. 겨울에. 더군다나 이제 이번 로아온 윈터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4tier로 넘어가기 위한 액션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유저들이 들어올 때 여러 가지 또 이 그 겪을 많은 진입 장벽들을 좀 해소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아마 기반들을 많이 마련해 놨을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본격적으로 4tier 쪽의 전투나 이런 부분들 좀 변화를 줄 만한 컨텐츠를 또 소개를 할 수도 있을 만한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기 때문에 이번 거는 또 굉장히 우리가 기존에 막 공수표의 공수표로 이어졌던 예고편의 예고가 아니라 또 완전히 새로운 것들을 바라볼 수 있을 만한 것들이 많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겨울이 그나마 기다릴만 해요. 겨울이. 여름보다는. 그러니까 상반기보다는 기대할 만한 게 좀 많아. 그래서 이제 아마 뭐 신직업 소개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뭐 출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왜냐면 3, 4tier가 아직까지는 끼어있기 때문에 신직업 소개 정도도 충분히 이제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카르마 이후에 어떤 컨텐츠 소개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이게 될 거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만큼 아래쪽에 대한 여러 가지 완화, 그 다음에 이제 성장 지원, 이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적극성을 띠고 아마 이제 올 거라서, 요렇게 되고 보면은 지금 이제 2달 반 정도 남았죠. 그죠? 2달 반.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획을 이제 한 달 단위로 좀 끊어서 가시면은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원정대 레벨을 제가 목표로 하던 게 있었어요.
레벨 목표라던 것들을 어느 정도 구성을 하고 나면은 저는 아마 11월 초에 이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귀속 재료가 있는 친구들을 다음 등급의 어떤 레벨 달성하는 것 말고는 아마 특별한 곳에 골드를 막 소모할 만한 곳을 좀 찾기가 좀 힘들 것 같기는 해. 왜냐면 저도 이제 유물각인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읽고 싶기는 한데 지금 아드레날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뭐 전초에 큰 영향을 주긴 하지만 이게 한 장이 지금 22만 골 막 이렇단 말이지. 그래서 이게 저한테 너무나 필요한 spec up 요소긴 하지만 선뜻 읽기에는 물론 읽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열심히 모으면. 근데 이제 그 타이밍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저게 이제 혹시 뭐 6주년 이벤트를 통해서 뒤에 따라오는 여러 가지 뭐 이벤트라든지 이런 것들로 조금 이제 가격이 하락할 만약에 그런 여지가 보인다? 그러면 이제 그때 골드를 푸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그때도 뭐가 없다. 그러면은 축적된 골드로 그때부터 조금씩 이제 뭐 겨울 전까지 구매를 한다거나 이제 뭐 이제 이런 부분들로 좀 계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은 이제 성장 방향성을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10월부터 11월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목표로 한 어떤 원정대 레벨 등급을 어느 정도 완성을 시키시고, 지금은 본캐급 캐릭터들한테 무리한 spec up 요소를 막 쥐어주기에는 여러분들의 취업에 큰 문제가 있지 않는 한 그렇게 좋은 타이밍은 아닌 것 같아요. 어차피 신규 컨텐츠도 지금 이제 아무래도 식어갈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레벨 등급을 달성했다면 골드를 어느 정도 축적을 해보세요. 골드 축적을 좀 해보기 좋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11월 초에 하는 이제 6주년 이벤트에 혹시 어떤 소식이 나오나 이런 것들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들이 좀 전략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와 같이 또 방송을 통해서 좀 논의를 해보면서 12월까지 남은 골드로 여러 가지 정비를 완성을 해놓은 다음에 이벤트를 기다리시는 이런 기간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0, 11, 12 여기가 생각보다 할 것도 많고 이제 그렇긴 하겠지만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비축하기도 굉장히 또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겨울 이벤트 전까지 원정대를 안정화하자 라는 어떤 목표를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한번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고, 그래서 지난번에 아마 뭐 여러 가지 편의적인 부분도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정리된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보면은 좀 굉장히 민감한 이슈도 많이 다뤘던 것 같긴 하거든요. 뭐 그때 당시에 뭐 4인 컨텐츠 서폿난 때문에 작년에는 뭐 상아탑 구간에 서폿이 너무 막 부족하고 막 이래가지고 막 온갖 난리가 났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뭐 솔로이나 이런 것도 좀 구체화되면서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된 부분들이 좀 뭐 있기도 있었고, 그래서 뭐 조력자 시스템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언급도 분명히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새로운 헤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이 커스터마이징 업데이트도 꽤 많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이템 뭐 수량 뭐 통합이나 이런 부분들 꽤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마 또 특별한 어떤 이벤트나 이런 것들도 무조건 그 뒤에 열리기 때문에 그 이벤트가 좀 약간 맛있는 게 많았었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래서 이제 그 몇 주년 이벤트 이런 것들을 꼭 챙겨 먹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이제 원정대 성장에 좀 박차를 가하면 될 것 같다. 이런 부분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아마 5주년 감사 선물이라는 그 쿠폰 코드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담겼던 것 같아요. 막 촉매랑 뭐 실링 엘릭서 같은 것도 그때 이제 줬었던 것 같고, 뭐 비약이나 뭐 이제 카드팩, 뭐 카경, 페온, 그 다음에 뭐 벽지 이런 것들만 해가지고 이제 쿠폰도 주고 막 이랬었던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기다려 볼 만한 어떤 타이밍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이제 한 달이죠, 한 달. 한 달이기 때문에 그 기간을 좀 우리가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특별한 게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큰 변화가 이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를 우리가 좀 예정을 해봤을 때 골드나 이런 것들을 지금 많이 부담되는 spec up 요소에 부딪혀 있는 분들이라면은 약간 그 타이밍을 보면서 한 번쯤 이제 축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지금 10월 10일이라서 사실 그렇게 시간도 많이 안 남았어. 한 2, 3주면은 여러분들 뭐 주간 컨텐츠 두세 번 하면 끝이니까 이제 그런 템포로 가기 때문에 또 이제 12월 지나고 슈모잉 나오고 이제 뭐 신규 컨텐츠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때 또 무지하게 달려야 되거든. 이때 또 무조건 뭐 또 역대급 또 대급 무슨 뭐 이벤트 이러면서 무조건 올 거라. 이벤트는 확실하게 하거든, 그래도 로아가. 그래서 요 하반기 두 달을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잘 지내시냐에 따라서 굉장히 좋아지니까 지금은 특히나 더 무리하면 안 돼요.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뭐 지난 영상에 말씀드린 뭐 본캐를 급하게 뭐 선회해서 바꾸거나 이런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오히려 뒤에 이제 여러 가지 성장 구조들이 완화되는 것들을 이용해서 올라가려고 하셔야지 지금 생으로 바꾸기에는 굉장히 또 어려운 거기 때문에 현재 원정대 에너지를 가지고 잘 비축해야 하는 타이밍이라는 것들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하반기 행동 강령에 대한 얘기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면 6주년 오니까 무거운 스펙 요소에 무리할 것이 아니라 약간 지금은 축적하면서 쌓인 재료로만 어떤 특정 등급의 어떤 레벨 달성을 위한 강화는 괜찮. 강화는 괜찮아요. 왜냐면 지금 수호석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떨어지고 있는 타이밍이기도 하니까 그런 것들 외에는 여러 가지 재화나 골드 이런 것들을 잠궈두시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유바.